할렐루야. 구월 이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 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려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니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의인 오십, 오십 의인 중에 오 명이 부족하다면 그 오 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사십오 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사십 명을 찾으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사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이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이십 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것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만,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우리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하나님 면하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어, 우리가 아브라함이 어, 왜 하나님과 어, 친한 사이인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 내 벗이라 칭하리라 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친구처럼 대하신다는 거죠.
어, 이 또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여기서 이제 그를 택하였다라는 표현은 어, 내가 그를 잘 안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그를 잘 알고 그래서 그를 선택하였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어, 이 잘 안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그 야다라는 뜻인데, 이 야다라는 단어는 어떨 때 쓰냐 하면 부부관계에서 쓰는 단어입니다. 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아는 관계를 넘어서서 부부관계에 정말, 어, 부부처럼 깊이 아는 관계, 어, 이럴 때 이 쓰는 표현이 야다입니다. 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잘 아신다는 거죠. 그의 연약함도 있고 또 그의 부족함도 있지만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잘 알고 그를 선택하고 그를 사랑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아브라함이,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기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 그를 창대하게 하고 십팔 절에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로 말미암아 십구 절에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셨다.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잘 아는 아브라함을 택하여서 그와 그의 자손들에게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의와 공도, 어, 의는 공의를 말하고 공도는 공평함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로움과 공의, 공평함을, 어, 세상에 이렇게 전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셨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 성도에게, 성도를 부르신, 어, 사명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어, 세상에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법을 잘 아는 우리로 하여금 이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어, 공평과 하나님의 평강을 전하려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베드로서에서도 보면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여기서 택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잘 알기 때문에 부르셨다라는 의미라 그랬죠. 택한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요, 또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래서 우리를 그 어두움 내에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빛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에 하나님의 그 빛을 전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성도의 사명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복주시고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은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것. 그래서 먼저는 여러분, 우리 가정에 그 자식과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그 권속에게 명하여, 우리, 우리들의 자녀들과 또 우리들의 식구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전하고 그리고 세상에 이것을 전하려고 우리를 부르셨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것을 전하기 시작을 한 것이죠. 어, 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 잘 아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근거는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어, 대화를 하는 사이라는 거죠. 그게 무엇일까요? 기도죠. 어, 십팔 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대화가 계속 나옵니다. 그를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하나님을 대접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가정에 이삭이 있을 것이라는 그 언약을 주시고 이, 이 대화를 하고, 또 하나님께서 어, 가다가 어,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어, 이제 천사들은 가고 하나님께서 어, 그들을 어, 그러니까 떠나시려고 하면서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다 알려주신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서로 친밀하고 잘 알고, 그래서 서로를 경외하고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숨길 것이 없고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감히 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무엇이냐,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 이십 절부터 쭉 보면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시는데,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심히 무겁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죄로 인하여 그 성에 있는 죄악으로 인하여 그 하나님 앞에서 도저히 하나님께서 그 악에 대해서 참으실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가셔서 소돔과 고모라를 보시고 멸망시킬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십사 절부터 보면, 이십삼 절부터 보면 하나님 앞에서 무려 여섯 번이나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하면 계획을 바꾸실 계획이 있는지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은 성품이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그 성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의인 오십 명을 그 나머지 사람들과 함께 멸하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성품에 맞는 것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그 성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나머지 사람들을 같이 용서해 주심이 어떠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어서 하나님께 호소하는 거죠.
예, 하나님의 공의는 의인과 악인을 같이 멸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그 오십 때문에 그들이 속한 공동체가 함께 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잘 아는 거죠. 그냥 근거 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에 기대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겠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생각해 보니까 자신이 없거든요. 그래서 다섯 명만 깎아주십시오. 사십오 인. 어, 우리도 가게에서 가끔 흥정할 때 있잖아요. 어, 뭐, 우리 뭐 일반 마트는 이미 가게가 정, 가격이 정해져 있어서 그건 뭐 바코드 찍으니까 안 되지만 어디 전통시장이나 뭐 이런 세운상가 가면은 어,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뭐 이만 원 그러면 아이 만 오천 원이면 되겠네. 아이 만 오천 원 부르면 뭘로 남냐고. 아이 만 팔천 원 해달라고. 그거 안 된다고. 그럼 주차비는 내가 빼줄게. 만 칠천 원으로 하자고. 뭐 이러면서 저도 뭐 그런 데 가면은 <laughs> 깎는데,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거래를 할 수 있을까? 근데 오늘 보면 아브라함이 그 기도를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 오십 인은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 사십오 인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잘 알고 사랑한다는 의미가 뭔가요? 봐준다는 얘기잖아요. 그래, 그렇게 하마. 하나님 사십 명도 사실 자신이 없습니다. 저도 롯이 거기 살아서 소문을 들었는데 사십 명 없을 것 같습니다. 삼십 명이면 어떻습니까? 그래, 그렇게 하자. 삼십 명도 하나님 죄송한데 자신이 없는데 이십 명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그것도 그렇게 하자. 내가 감히 주께 아뢰네, 아뢰입니다. 티끌 같은 제 가운데 있는 제가 감히 하나님께 아뢰는데 하나님 스무 명이 안 되면 열 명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그럼 내가 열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제가 이걸 보면서 참 하나님이 인애롭고 자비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어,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인애롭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예, 사랑과 공의가 넘쳐나는 하나님이시죠. 그 마치 집에서 아이들이 아빠나 엄마한테 막 이렇게 뭘 해달라고 쪼르면서 막 흥정하는 것 같아요. 뭐, 뭐 아빠 이거 하는데 뭐 십만 원만 주세요 하면 아이고 그 뭐 무한데 그거는 좀 과하다. 그럼 오만 원만, 아 삼만 원만, 아 안 되면 나중에 만 원만 막 이런, 이러는 것처럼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진짜 하나님 아버지와 자녀처럼 아주 친밀하게 대화를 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 뭐냐 하면 어, 사실은 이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어, 하나님께 아뢰는 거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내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계속해서 이야기한다는 것은 내 뜻을 하나님 꼭 들어주십시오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물론 내 뜻을 말씀을 드리는데 나중에 보면 삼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을 계속 맞춰가는 과정이에요. 아브라함의 처음 뜻은 뭐냐 하면 무조건 소돔과 고모라가 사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거기 조카 롯이 있으니까, 롯과, 롯과 롯의 가족들이 있으니까 무조건 그 성을 살려달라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계속 대화를 하는데 하나님이 그 성에 의인이 열 명이라도 있다면 내가 어, 그 성을 살려주겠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뜻은 소돔과 고모라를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를 어, 살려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데 그래도 공의의 하나님께서 과연 그 성의 죄악이 얼마나 관영한지 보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무조건 살려줄 수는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죠. 거기에 아브라함의 간구가 더해져서 의인 열 명까지 기준이 낮아진 거죠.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무조건 자기 뜻은 그 성을 살려달라는 것이었는데 나중에 그도 하나님의 뜻을 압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오래 참으시며 인애와 자비가 넘치시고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기도 가운데 의인 열 명만 있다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지 않겠다. 하나님의 뜻을 그도 깨닫고 더 이상은 간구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어, 의인 열 명이 없다면 그것은 어, 이제 더 이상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삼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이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도 알고 내 뜻도 하나님께 충분히 말씀드렸으니까 서로 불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 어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처음에는 어 자기 몰두라 그랬습니다. 어 내 뜻이 이겁니다. 이 뜻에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뭐 가정 일일 수도 있고 개인적인 일일 수도 있고 때로는 공동체 일일 수도 있고 내 뜻이 있고 그 뜻에 간절히 하나님 이걸 들어주십시오. 이게 자기 몰두라 그랬습니다. 근데 기도를 통해서 어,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 자기 초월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내 뜻이 아니라, 내 뜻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구나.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처럼 하나님 이 잔을 가능하면 피할 수 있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 잔을 마시겠나이다. 예수님께서도 그 십자가에 대해서 예수님의 인성, 인간적으로는 그것을 피하고 싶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라면 세 번이나 이것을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도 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아들을 내어주셔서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일어나 제자들에게 함께 가자. 나를 잡으러 오는 자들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죠. 사도 바울도 그랬죠. 내 몸에 가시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질병을 말하는 거죠. 이것을 위해서 내가 어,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 내가 하나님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고 내가 삼층천에 갔다 온 사람이다. 깊은 신비적인 체험을, 그 히브리인들은, 유대인들은 삼층천, 가장 높은 하늘에 하나님이 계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일 층천이 있고 이 층천이 있고 삼 층천이 있는 거예요. 대기권이 있고 천사들이 있는 곳이 있고 그 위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 그러니까 가장 높은 하나님의 보좌에까지 내가 환상 중에 보았던 사람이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깊이 하나님과 대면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 잔이, 내 은혜가, 내 잔이 내 넘치나이다. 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나한테 가시를 남겨둔 것은 내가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고. 사도 바울이 너무 똑똑한 게 많고 너무 자랑할 게 많으니까 집안도 좋고 배경도 좋고 스스로 학문도 좋고 열정도 있고 너무 좋은 게 많으니까 사도 바울이 혹시나 예수님의 부르심에 그, 그걸 붙들고 자랑할까 봐 내가 자고하지 않게 하려고 내 몸에 가시를 남겨주셨다. 사도 바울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는 이런 거예요. 내가 간절히 기도했으니 하나님이 들어주셔야 된다. 안 들어주시면 하나님 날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안 들어주시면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이다가 아니라 내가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첫째는 내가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알아가는 거예요. 기도하기 전에는 내 뜻만 알고 하나님의 뜻은 잘 몰랐어요. 그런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내 뜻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더 잘 알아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에 내가 순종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에이 그럼 나 안 해. 나 내가 이렇게 수고했는데 뭐 병도 안 고쳐주고 세 번이나 기도하고 내가 그렇게 고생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 나, 나를 자고하지 않게, 교만하지 않게 하려고 내 몸에 이렇게 가시를 남겨둔 것이구나. 그래서 겸손히 내 몸에 흔적을 가지고 내가 예수님을 전하겠다라는 거죠. 예수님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내 뜻이 이랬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알았으니 내가 더 이상 하나님의 뜻에 내가 순종하겠다.
그래서 여러분, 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또 우리가 다 기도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어, 되는 것이 기도의 진정한 목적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기도를 하나님께 강요시키는 것이 아니라, 잘 모를 때는 강요도 하고 하나님께 매어 다니기도 했지만 점점 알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이 순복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더 크고 더 넓고 더 깊고 더 높고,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살면서 더 깨닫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멘.
예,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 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롯을 이끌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기도도 안 들어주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제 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막 천사가 롯을 재촉해서 이제 막 이끌어냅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롯의 가족을 구하기로 며, 어, 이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우리의 기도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장 더 우리를 향한 최선으로 응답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더 친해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고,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예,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나에게는 최선이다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그 믿음, 그 모든 과정이 기도인 거죠. 그리고 결과도 보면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의, 우리의 기도보다 더 어, 높고 더 어, 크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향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나쁜 기도는 없어요.
아멘.
그리고 기도는 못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기도는 자녀가, 어린 아이, 아이가 아빠 엄마에게 나와서 간구하는 것처럼 우리가 아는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뜻을 아뢰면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에 은혜의 보좌 앞으로 오늘도 담대히 나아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벗이라 칭하신 이유는 그와 친밀함 때문인데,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깊이 기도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사랑하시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은 보통 사람들과 다르게 하나님과 정말 깊은 기도를 통해서 자기의 뜻이 하나님께도 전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기까지 계속해서 그 여러 번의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자기의 뜻을 아뢰고 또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자기의 뜻을 아뢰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결국은 하나님의 뜻에 자기의 기도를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하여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점점 더 경외하는 사람, 점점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점점 더 하나님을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아브라함을 통하여 복을 주시고 그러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와 공도가 전파되기를 하나님께서 기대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시옵시고 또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와 아뢰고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시고 들으시고 또한 기도하는 우리는 우리의 뜻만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아가고 또 더 나아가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알았으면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믿음의 기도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